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국내뿐만 아닌 전 세계에서 게임성을 인정받고 현재까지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핵꿀잼 명작 인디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말 그대로 핵꿀잼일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모험을 떠나보세요. 마이 디기 독 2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래픽을 특징으로 땅을 파는 강아지와 함께 플레이하는 플랫포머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탐험가 부부와 강아지와 함께 모험을 하던 중 다시 돌아오지 못한 아내를 찾기 위해 강아지가 단서를 찾아 탐험을 하게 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게임 방법은 좌우 아래 버튼을 이용하여 땅을 파고 점프 버튼을 이용하여 높은 곳으로 점프를 할 수 있으며 땅을 파면서 장애물을 피해 골드와 유적을 수집하여 출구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또한 숨겨져 있는 비밀 통로에 있는 유적을 발견하여 컬렉션을 수집 가능하며 골드로 아이템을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네요. 그렇지만 실수로 출구 앞으로 가면 게임이 종료되고 어색한 번역이 아쉽게 느껴지며 안드로이드에서는 20레벨까지 무료로 진행 가능하지만 이후에는 과금을 통해 추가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게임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다면 전편인 마이디기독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설적인 사무라이가 되어보세요. Neko Samurai는 좌우에서 몰려오는 개구리 닌자의 끝없는 공격을 타이밍에 맞춰 막아내는 단순한 방식의 아케이드 리듬 게임입니다. 닌자들의 무기에서 가장 크게 빛이 나거나 소리가 날 때 타이밍에 맞춰 공격을 하면 퍼펙트 판정으로 코인을 획득 가능하며 처치한 닌자 수에 따라 점프를 하는 개구리, 표창을 던지는 개구리 등 다양한 패턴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추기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손으로 그린 듯한 그래픽과 2D 애니메이션이 인상적이며 각기 다른 능력을 지닌 무기와 무덤을 구매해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한국어 번역이 없고 콘텐츠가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킬링타임용으로 잠깐씩 즐기기 좋을 것 같네요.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적을 물리치는 빠른 아케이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Neko Samurai를 추천드립니다. 기존 디펜스 게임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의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킹스 블러드는 엔딩이 있는 스토리 기반의 전략 디펜스 게임이며 이름 없는 악마와 계약을 통해 죽어가는 주인공은 불사의 힘과 병사를 얻게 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부대와 병사들을 고용해 적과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병사 카드를 눌러 소환하고 소환된 병력을 공격시키거나 적군의 돌격에 대비해 방어 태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병과와 부대별 상승 관계가 있어 이를 활용한 전략적인 전투가 핵심이며 강화 혈석을 추출해 병사들과 아이템 그리고 능력치를 강화시킬 수 있겠네요. 일반 전투 이외에도 보스를 물리치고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정복전과 생존전 및 영웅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비 및 군단을 유료로 판매하는 과금 요소 및 보상형 광고가 있지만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네요. 새로운 방식의 디펜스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킹스 블러드를 추천드립니다.
아파트에 나타난 악령들을 퇴치해주세요. 쥐돌이 버스터즈는 악령의 영향으로 마음속에 어두움이 가득한 아파트 주민들을 구하기 위해 악령들을 물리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모바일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스토리 기반으로 아파트에 새로 입주하게 된 주인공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 쥐가 되어버렸다는 흥미로운 주제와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을 특징으로 게임 도중 선택지를 통해 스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데요. 그리고 게임 중간 미니 슈팅 게임 및 플레이 타임이 1시간 정도 되는 보너스 에피소드를 보면서 나도 모르게 빠져드는 매력이 있는 작품입니다. 미니게임 및 보너스 에피소드를 보기 위해선 게임 중 획득한 코인으로 해금해야 볼 수 있는데 부족한 코인은 보상용 광고를 보고 획득할 수 있네요. 하단 광고가 있으며 광고 삭제 및 추가 에피소드를 유료로 판매 중이며 광고 제거 구매 후 코인은 무한대로 사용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과 재미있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쥐돌이 버스터즈를 추천드립니다. 챔피언은 오직 하나뿐! 머시널 인스팅트는 인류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세계에 남은 동물들이 토너먼트에서 최강자를 가리게 되는 스토리로 진행되는 모바일 캐주얼 게임입니다. 전투는 드래그와 터치만으로 진행되는 단순한 방식으로 화면을 드래그해 이동 및 대시를 할 수 있고 하단부를 터치하면 빠른 공격, 상단부는 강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적절히 조합하여 사용하면 되겠네요. U자 모양으로 드래그해 미사일을 발사하고 적이 공격할 때 길게 탭을 해 방어하며 자동 전투 없이 수동으로 스릴 있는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부품을 커스터마이징해 나만의 로봇을 만들어 최고를 목표로 전투를 하는 재미가 있지만 멀티플레이가 되지 않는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로봇을 조종하는 캐주얼 액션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머시널 인스팅트를 추천드립니다. 피크닉 시간입니다. Picnic Penguin은 상하좌우로 드래그해 이동하고 블록을 밀어내거나 음식을 피크닉 담요로 밀어넣으며 펭귄을 도와주면 되는 모바일 퍼즐 게임입니다. 주사위 눈금으로 표시된 블록을 밀 경우 큰 수의 블록으로 작은 수의 블록을 밀 수 있고 별 모양 블록 3개를 합치면 사라지는 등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다양한 장애물이 나타나면서 난이도가 올라가는 방식이네요. 게임 플레이 횟수에 제한이 없지만 골드 수급이 힘들다는 점과 한국어 번역을 지원하지 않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게임 중간 광고가 있으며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에 중독성 있는 아케이드 퍼즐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Picnic Penguin을 추천드립니다. 비주얼부터 게임성까지 모두 갖춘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큐비 어드벤처 월드는 다양한 캐릭터와 펫을 수집하여 손가락 하나로 즐기는 캐주얼 런 게임입니다. 자동으로 앞만 보고 달리는 캐릭터를 액션 패드에 올라갈 때 터치의 방향을 바꾸고 피버 게이지를 채워 사용하게 되면 모든 장애물 및 몬스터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애물 및 몬스터가 나타날 때 타이밍에 맞춰 탭을 해 점프 및 2단 점프를 사용 가능하며 보스 등장 시에는 히트 패드를 터치하여 보스를 쓰러뜨릴 수 있네요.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어드벤처 모드, 4개의 스테이지를 연속해서 클리어해야 하며 어려운 스테이지가 등장하는 크레이지 모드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레트로풍 그래픽으로 표현된 큐비, 큐펫을 수집할 수 있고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캐릭터와 펫의 조합으로 더 높은 스테이지를 목표로 진행 가능하겠네요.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재화 수급이 원활한 편이라 과금 없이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겠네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킬링타임용 어드벤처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큐비 어드벤처 월드를 추천드립니다. 뗏목에서 생존하는 서바이벌 게임 Epic Raft는 위험과 미스터리로 가득 찬 바다에서 뗏목을 타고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싱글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뗏목에서 상어를 피해 체력, 갈증, 배고픔 등을 관리하면서 방향키를 이용하여 이동을 하고 액션 버튼을 클릭하여 로프를 던져 재료를 수집하며 뗏목을 확장하고 다양한 도구들을 만들어 오랫동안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다양한 아이템을 연구 가능하며 낚시, 무기, 옷을 만들 수 있고 내비게이터를 장착할 경우 섬을 탐험 가능하며 다양한 동물들과 맞서 싸우고 뗏목 위에서 구할 수 없는 다양한 재료를 파밍해 더 오랫동안 생존 가능합니다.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한국어 번역이 없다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바다에서 생존하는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Epic Raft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핵꿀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추가로 공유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